예수님께서 오전 9시에 십자가에 손과 발이 못 박히셔서 달리셨습니다. 오후 3시까지 고통의 시간을 보내신 예수님, 십자가에서 일곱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렇죠? 우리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조롱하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옆에 달린, 함께 달린 강도를 위해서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요한 곁에 서 계신 어머니를 바라보면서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하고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운명하시기 전에 또 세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앞에 세 말씀과 뒤에 세 말씀 사이에 네 번째 말씀이 오늘 읽은 마태복음 27장 46절 말씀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사실은 오늘 이 마태가 일곱 말씀을 하셨지만 한 말씀만 딱 기록합니다. 그것이 오늘 읽은 46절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말씀이지요. 사실 십자가의 가장 중심이 되는 말씀이 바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말씀이 십자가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고통의 표현이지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소리질러 부르짖어 고통을 말씀합니다. 이 내면에서 나오시는 예수님의 간절하고 절실한 절규가 바로 오늘 외쳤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고통입니다. 이유를 몰라서 묻는 질문이 아닙니다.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는 고통을 외치는 외침입니다. 하나님 십자가에서 아들을 버리셨습니다. 관계를 그 순간 끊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 바로 지옥이지요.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가장 가장 극악한 지옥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버려버린, 하나님께 버림받는 인생, 그것이 지옥의 인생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시간이 하나님이 그분을 버리셨던 시간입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예수님의 버림받음을 미리 경험하고 시편 20편에 이렇게 노래하지 않습니까? 어찌 나를 멀리하십니까? 돕지 않으십니까? 내 신음하는 소리를 왜 듣지 않으십니까? 하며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시간들을 미리 경험하면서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외침을 먼저 외쳤던 그의 외침을 듣습니다. 그분의 버려지심은 아버지와 아들의 분리됨이었습니다. 나뉘어짐입니다. 그 나뉘어짐은 하나님이 심판주로 아들을 심판하시는 시간이었기 때문이지요. 예수님은 세 번 아버지를 십자가에서 하나님을 부릅니다. 두 번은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아버지 내 영혼을 맡아주시라고 부탁하며 아버지를 불렀지만, 오늘 한 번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순간이 바로 이 순간입니다. 어찌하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를 버리셨나이까? 아버지가 아니라 심판주 하나님이 죄인을 심판하시는 그 순간을 오늘 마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로 심판주가 죄인을 심판하시는 그런 순간인 것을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순간은 아버지와 아들이 너무나 멀어졌습니다. 그 간격이 너무나 멀고 너무나 큽니다. 죄인과 심판하시는 심판주가 마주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죄를 스스로 지시고 우리의 죽음의 대가를 치르시고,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의 교제를 유지할 수 없는 그런 순간을 지금 맞닥뜨리신 것입니다. 죄인들이 경험하는 하나님과의 분리된 고통을 지금 당하시면서 부르짖고 계십니다. 외면당하시는 상대가 모르는 상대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너무나 친밀하신 분이었고 한 번도 나뉘어진 적이 없는 그런 하나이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와 나를 하나라고 소개하셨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예수님은 바라보셨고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이 땅에 행하셨고 그분과 언제나 당신이 온전히 하나이심을 늘 생각하면서 그것을 삶의 힘으로 여기셨던 것이 예수님의 삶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멀어지셨습니다.
그분이 나뉘어지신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그분에게 버림받은 고통을 예수님은 오늘 부르짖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사박다니, 하나님의 철저한 외면, 철저한 소외됨, 철저한 버림받음이 십자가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아들에 대한 하나님의 버리시고 외면하시고 분리되시고 그렇게 그분을 소외시킨 것은 바로 유일한 목적, 하나의 목적입니다. 그것은 무엇인가요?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외면하심이 되바뀌어서 되돌리시는 유일한 길이 바로 이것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외면하심이 다시 돌이켜지기 위한 유일한 길이 바로 예수님의 바로 십자가에서 버림받음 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은 그분을, 아들을, 그 사랑하는 아들을 외면하시고 버리시고 멀리하시고 그분과 나뉘어지는 아픔을 예수님께 허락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라마라고 하면 어찌하여, 어찌하여, 아버지 하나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십니까? 그 이유를 몰라서가 아닙니다. 원망하심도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을 불만으로 여겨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순간에 누구보다도 아버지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셨습니다. 왜 자신을 이렇게 버리시는지 아셨습니다. 어찌하여 하신 주님의 외침은 하나님의 마음을 동감하고 공감하며 그분의 하시는 죄인들을 향한 사랑을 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마음을 어쩌면 찬양하는, 어쩌면 죄인들이 누릴 행복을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마지막 숨 한 쉼 한 모금도, 물 한 모금도 마실 수 없고 숨 한 숨도 쉬실 수 없는 그 기력을 다하신 주님의 십자가, 그 고통에서 당신은 100% 모든 것을 다 내어놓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고난의 현장이 바로 여기 오늘 외치신 고난의 현장입니다. 자, 바울은 예수님의 순간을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뭐하여 대신하여 죄를 삼으셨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바로 여기 이 말씀이 바로 하나님께서 버리신 그 사랑하는 아들을 버리신 이유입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신 그분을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셨노라고 말씀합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 너무나 사랑하시는 아들을 우리를 대신하여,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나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셨노라고, 바로 그 자리가 나를 대신한 자리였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버림받아야 할 그 자리에 그 아들이 대신 버림받아 주셨습니다. 내가 외면받아야 할 그 자리에 그 아들이 대신 외면받으셨습니다. 내가 거절받아야 할 그 자리에 그 아들이 거절을 받으십니다. 내가 멀리, 멀리 분리되어야 할 그 자리에 그 아들이 대신하여 분리되셨습니다. 그분이 받으신 그 자리는 죄인들 대신한 자리셨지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은 인간들의 거짓과 속임수와 무지와 완악함이 얼마나 큽니까? 함께 달린 강도들조차, 사형을 당할 만큼 죄를 지은 강도들조차 예수님을 욕하고 조롱하지 않았습니까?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오늘 우리들의 나의 모습입니다. 나의 죄악을 알지 못합니다. 나의 거짓됨과 나의 속임과 나의 무지와 나의 완악함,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내 대신 그 자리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그 자리에서 버림받으신 것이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외침은 하나님의 진노와 죄에 대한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철저한 버림받으심은 바로 심판과 죄에 대한 관계, 죄와 심판의 관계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우리가 어떠한 벌을 받아야 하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단절된 지옥을 경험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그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자리가 버림받으신 예수님의 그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버림받으심은 우리를 살리신 자리였죠. 이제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버림받으심이, 그 외면당하심이, 거절당하심이 바로 나를 위한 것이고, 그래서 내가 그분 때문에 하나님께 이렇게 생명을 얻고 그분을 만날 수 있는, 그분과 영원한 생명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나를 바꾸신 자리가 바로 십자가의 그 자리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때때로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의 영적인 삶을 위하여서 우리를 버리실 때가 있으셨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우리가 버려짐, 때로 하나님이 버리신 것 같은 그러한 삶의 자리에서 주시는 놀라운 영적인 유익들을 경험하며 삽니다. 우리가 시험당하고 고난당하고 유혹에 넘어져서 그렇게 내가 버림받은 자리에 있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고 생각했을 때 사실 하나님이 버리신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버리신 것처럼 그렇게 내가 하나님과 멀어진 그곳에서 얻을 영적 교훈을 주시기 위한 주의 뜻이 계셨죠. 10번, 20번 넘어졌습니다. 괴로워 고통하던 자리에서 엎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립니다. 나의 상처를 안고 고통을 느끼면서 유혹에 넘어져서 그 하나님의 버림받음을 경험한 자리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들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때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버리신 것처럼 나를 버리신 것 같은 자리에서 다른 사람의 고통을 느끼지 못했던 우리의 삶에 이웃을 향한 고통을 체험하게 됩니다. 저 사람이 얼마나 그 질병으로 아팠을까? 저 사람이 그 외로움으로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저 사람이 그 삶의 자리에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것을 내가 느끼면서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의 아픔을 함께 느끼고 동참할 수 있는 은혜를 버림받음에서 우리에게 얻게 하십니다. 때로 하나님 나를 버리심으로 인하여서, 버린 것 같은 자리에 나를 내어두심으로 인하여서 내가 얼마나 나약한 자인 것을 알게 만드십니다. 잊혀졌던 나의 연약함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십니다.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를 나를 버려둔 자리에서 느끼게 하셨습니다. 또 그 자리에서 주님은 내가 교만해졌을 때 하나님이 나를 겸손으로 가르치기 위하여서 나를 내어둔, 버림받은 자리에 나를 내어두실 때가 있었습니다. 나를 내어 버려둔 자리에서 사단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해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자리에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때로 나의 영혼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고 그분을 사랑할 수 있는 자리로, 우리를 영적 성숙의 자리로 이끄시기 위하여 때로는 하나님 우리를 버림받는 자리에 내어놓으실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왜 나를 이 자리에 버리십니까? 왜 나를 고통 가운데 버려두셨습니까? 고통의 자리에 현장에서 십자가에 더 버림받으신 예수님과 같이 어찌하여라고 탄식하면서 하나님의 나를 버리심을 오늘 묵상하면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조차 나를 돕고 계시고 구원의 일을 이루고 계신 것을 오늘 경험하는 그 자리로, 예수님의 십자가에 버려진 자리로 나를 이끄셔서 나를 교훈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만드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십자가에 버려두셨지 않습니까? 나를 때로 삶 가운데 버린 것 같은 자리에 우리가 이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그 자리가 구원의 자리였습니다. 생명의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고통 중에 왜 나를 버리셨냐고 소리쳤지만 하나님은 그 자리가 예수님을 버리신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50절 말씀 보십시오. 예수님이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가시자, 그 일을 다 이루고 나시자 하나님께서 이번에 버리신 그 아들의 고통의 자리에서 이제 구원의 자리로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기다리셨을까요? 아들의 십자가의 고통이 끝날 때까지를, 하나님이 뜻하신 그 대속의 죽음을 이루실 그 자리를, 그 순간을, 그 시간을 얼마나 기다리셨을까요? 그리고 마침내 그 시간이 끝나자 하나님은 이와 같이 엄청난, 엄청난 일들을 보이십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51절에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내립니다. 돌이 되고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져나갑니다. 무덤들이 열려지면서 죽었던 자들이 성도의 몸들이 일어나면서 부활의 놀라운 증거들이 오늘 51절, 52절, 53절에 드러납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버리셨는데 그 아들을 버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자, 죄인들의 죽음의 죄에 대한 대가가 치러지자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하나님이 드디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일을 이루십니다. 어떤 일인가요? 성소가 둘로 가로막혔지 않았습니까? 성소와 지성소를 하나님이 가로막아 두셨습니다. 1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이 들어와서 거룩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유일한 장소가 하나님이 임재하신 지성소였습니다. 그곳에 사람이 접근할 수가 없는 자리였습니다. 우리가 나갈 수 없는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휘장을 하나님이 둘로 찢어버리십니다. 이제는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서 너희가 나에게 올 수 있다고 우리를 초대하시고 부르신 그 길을, 십자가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성소의 휘장을 찢어버리십니다. 죄인들을 하나님 용납하시는 그 십자가의 길을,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십자가의 길을 열어놓으시고 시온의 대로를 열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보좌 앞으로 우리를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불러주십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냐고 예수님을 버리셨지만 대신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불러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토록 원하셨던 길이지요. 우리의 구원이 성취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버림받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바로 죽음을 정복한 죽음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한 죄악에 대한 제물이었습니다. 그분의 버림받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얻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신앙의 신비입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신앙의 최고의 신비입니다. 사람의 지혜로 알 수 없는, 인간의 경험과 지식으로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 우리를 불러주시려고 그 아들을 버리신 것입니다. 십자가 안에서 이루시는 놀라운 구원의 신비가 여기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순간을 기다리셨으면 여러분 땅이 진동하면 바위가 터졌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루기 원하셨던 그 뜻이 이루어지는 순간을 하나님 보이시기 위하여서 땅을 흔드시고 바위를 터뜨리시면서 바로 내가 너희를 구원하는 일을 마침내 내 아들을 통해서 이루었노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이 원수였던 우리의 관계를 회복해 주셨습니다. 원수의 관계에서 화목의 관계로 바꾸셨습니다. 우리가 나갈 수 있는 새로운 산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잠자던 자들을 일으켜 세우십니다. 여러분, 이 52절에 무덤들이 열리지 않습니까? 자던 성도들이 몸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였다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그러한 놀라운 증거들을 어찌하여 날 버리셨습니까? 하는 사건 후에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다리셨던 그 순간, 너무나 오랫동안 준비했던 이 놀라운 부활의 생명의 일들을 예수님이 운명하시자마자 하나님께서 일으키십니다.
그래서 오늘 그분의 버림받음과 그분의 죽음은 그가 찔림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고 평화를 누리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말씀을 마침내 이루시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버림받음 대신하여 이루신 놀라운 구원의 놀라운 증거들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외치셨던 십자가의 한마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분의 버리심이 나를 받으심이었습니다. 그분의 찢기심이 성소의 휘장을 둘러 찢으심이었습니다. 그 길로 우리가 지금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생명을 누리지 않습니까? 바위가 터지고 땅이 흔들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생명의 역사가 시작됨을 주께서 이 땅에 알려주시고, 그리고 마침내 무덤이 열리면서 잠자던 사망에서의 생명으로 일어나는 성도들의 부활 생명의 증거들을 우리에게 보이시면서 우리의 영원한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분의 버리심이 나를 살리심이었습니다. 때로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면서 버림의 자리에 이를지라도 그 자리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뜻이 감춰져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버리셔서 우리 모두를 살리신 것처럼 우리의 삶의 순간마다 주님의 버리심을 당하신 그러한 영적 자리에, 영적 체험을 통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살리심을 주십니다. 더 가까이 그분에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한 주간 예수님의 버리심을 함께 묵상하십시다. 버림받음을 묵상하십시다. 때로 내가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것 같은 자리에 내가 이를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생명의 역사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이 버려짐을 통해서 나를 살리신 것처럼 나의 삶의 버려짐을 통하여서 하나님 어떻게 나에게 생명을 공급하시려 하십니까? 날마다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버려지심이 경험되게 하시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비를 경험하는 나의 삶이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동안 그리스도의 버려지심을 묵상합니다. 주님의 버려지심이 이루신 놀라운 하나님의 신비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버려지심을 통해 이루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 생명의 역사가 한 주간 동안 저 여러분의 삶 속에 휘장의 찢어짐과 땅이 흔들림과 바위의 터짐과 무덤이 열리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로, 생명 역사로 나타난 것을 묵상하면서 주님, 이것이 나의 생명으로 임하게 하옵소서. 묵상하며 기도하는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오.